영업을 계속하면서 거기에서 나오는 소득으로 지금 현재 나를 짓누르고 있는 채무들은 일단락시켜서 해결을 하고, 뭐 말 그대로 그냥 영업만 잘해서 진행할 수가 있겠죠.
최근에 또 백종원 씨가 본인 유튜브 채널에 네. 이 연돈 볼카츠 관련해가지고 해명을 내기도 했었거든요. 네. 근데 뭐 그것도 그거 나름 이유가 있을 것 같고 네. 요즘 자영업자분들 폐업 수가 올해 발표된 거 기준 지난해 거의 백만 명으로 집계됐다더라고요. 네, 네. 실제 실무에서도 자영업으로 인해서 회생 신청하신 분들 많으시죠?
아, 엄청 많으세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되게 많고, 한 번은 이제 뭐 제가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거 많잖아요. 뭐 자영업자 사실 최저임금보다도 못 번다 뭐 이런 얘기도 되게 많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그런 분들이 꽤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아니 이러실 거면은 그냥 진작에 폐업하시면 되지 왜 이거를 굳이 이태까지 이렇게 하셨습니까? 제가 이제 여쭤보니까 근데 그분들 말씀도 그거예요. 그만두고 싶어도 나를 오라고 하는 데도 없고, 이거를 당장에 접으면 접는 대로 어마무시한 채무들이 당장에 쌓여버리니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다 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사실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안타깝고, 근데 이제 폐업 비용에 대해서는 저는 좀 드릴 말씀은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당장 월세, 전기세, 뭐 인건비 아니면 혼자 운영한다 하더라도 자재비, 재료비 내고 나면은 남는 게 사실 별로 없는데, 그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어쨌든 내가 이거 지금 접으면 뭐 원상회복도 해야 되고 지금 폐업 비용이 많이 들어서 이것 때문에라도 못한다라고 하시는데, 어쨌든 이거를 이제 접어야겠다 생각하신다면 사실 그 폐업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용들도 회생파산 절차에서 다 처리는 가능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적어도 이 사업을 접는 데 있어서 장애 요소는 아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보증금이 천만 원에 월세가 백만 원 임차를 했고, 여기에 이제 뭐 인테리어나 이런 거 하셔가지고 원상회복 비용이 뭐 한 삼천만 원 든다. 뭐 이런 분들 이미 월세는 뭐 한 오, 육 개월 밀려가지고 보증금도 뭐 이삼백밖에 안 남아있고, 거래처의 대금이라든지 이런 비용들도 이제 뭐 몇천만 원 있고, 근데 여기 이제 뭐 원상회복 비용 뭐 이천만 원 드니까 원상회복 비용은 당장 내가 지금 낼 돈이 없는데 어떡하냐 하는데, 그냥 지금 중단하면 원상회복에 대한 그 채권은 발생을 한 거고, 그것도 이제 회생파산 채권으로 넣으면 그것도 이제 다 정리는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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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회생파산 절차에서.
어떻게 보면 미래에 발생될 비용이잖아요. 폐업비라는 게. 그러면 그것도 사실 여러 가지 근거를 통해서 측정해야 될 것 같은데 그것도 지금 변호사님께서 도움 주시는 건가요?
개인회생 파산 절차에서는 장래 발생한 채권이어도 뭐 이제 발생하는 게 확실시 되고, 어쨌든 뭐 폐업을 하면은 그건 폐업하는 시점에 발생한 거니까 개인회생을 하면서 그거는 이제 뭐 장래 다툼이 있는 채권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실제로 그냥 그렇게 처리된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처리는 가능해요.
사실 자영업자분들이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도산제도를 이용할지 말지 고민하실 것 같은데 시그널이라고 할까요? 그 심적으로는 다 힘드시겠지만 네. 아, 이 정도 상황쯤 되시면 회생제도를 좀 고민해 봐라.
많은 분들께서 매출만을 기준으로 생각하세요. 근데 사실 매출보다 더 중요한 건 순이익이잖아요. 매출에서 각종 매입 비용들이 나가요. 특히나 뭐 이제 재료비, 인건비, 그다음에 임대료, 그다음에 뭐 각종 전기수도, 가스 뭐 이런 공과금, 그다음에 광고 선전비 뭐 이, 이런 비용들이 나가는데, 당장에 내 통장에서 월 매출 사천만 원 찍히더라도 한 삼천오백만 원, 삼천칠백만 원 나가면은 나한테 손에 떨어지는 건 삼사백만 원인데, 사실 그거를 이제 많이 인지를 못 하시는 것 같고, 거기에 이제 당장 매출이 크니까 소상공인진흥공단이라든지 뭐 신용보증기금이라든지 이런 데서 이제 대출도 잘 나와요.
음.
물론 이제 사장님들 마음은 어쨌든 지금 당장은 약간의 뭐 위기나 뭐 정체기를 겪고 있지만 자금 흐름이 원활해지면 그걸 가지고 이제 좀 더 성장의 기회로 삼는 그런 마음도 있으시겠지만, 뭐 그렇게 갈 수도 있겠지만, 거기에서 이제 그렇게 자금을 끌어왔는데도 이게 정체가 되고 순이익이 뭐 그렇게 큰 폭으로 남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이거는 이제 이거의 지속 가능성 여부를 고려를 해보셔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사실 어떻게 보면 제가 봤을 때 특히나 이제 뭐 편의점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도 뉴스에도 사장님들 알바생보다 못 번다 이런 많았어요. 그리고 저희가 실제로 보더라도 진짜 최저임금보다 못 버시는 분들도 많아요, 사장님들도. 이거는 근데 비단 편의점뿐만이 아니라 많은 그런 프랜차이즈들이 갖고 있는 문제점이기도 하고, 뭐 유튜브 채널 몇 개만 저도 이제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월 매출 한 달에 뭐 육천만 원 나온다 하더라도 순수익은 그냥 몇백만 원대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건 어떻게 보면 구조적인 문제점들인데, 순이익만으로 내 생활이 이제 영위가 안 된다. 그래서 이 생활비가 부족해서 어딘가에 자금을 또 끌어와 가지고 나는 생활을 해야 된다. 그런 상황이라면 이걸 일시적인 위기인지 앞으로도 변화의 가능성이 없는지를 체크를 하셔서 차라리 그 시점에 과감하게 정리하고 빠져나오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또 회생제도를 이용해서 또 다시 재기하신 분들도 꽤나 많을 것 같거든요. 저는 보통 어떤 식으로 재개를 다시 자영업 하시나요? 아니면 다른 일로 하시는 경우도 있고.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원래 사업은 괜찮았던 분들이거나 뭐 이제 장사는 잘 됐었는데 무리한 사업 확장이었다거나, 아니면 주식코인으로 이제 자금이 그렇게 좀 예, 흘러가서 일시적인 유동성 악화를 겪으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원래도 애초부터 잘 됐었고 가능성이 그냥 계속적으로 있었던 사업이니까 괜찮았었던 것 같고, 그게 아니라 이제 뭐 제가 말씀드렸던 뭐 프랜차이즈라든지 애초부터 그렇게 커질 수도 없고 근본적인 구조의 문제가 있었던 사업들은 좀 계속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실제로도 채무만 잘 해결이 되면 이걸 그냥 계속 쭉 잘 영업하면 나는 괜찮을 것 같다 라고 하셨던 분들 중에 상당수도 중간에 폐업해버리고 어디 취업하셔서 개인회생을 그냥 마무리하고 이런 분들도 꽤 있으세요. 어.
소상공인 대출도 나오고 음. 지원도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오히려 이것보다 개인 회생을 신청하는 게 더 나은 선택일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음, 그럴 수도 있죠. 그러니까 뭐 개인회생을 하면 이 사업체를 운영을 못하는 거냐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간혹가다.
음...
근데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나를 짓누르고 있는 채무들은 개인회생 절차를 통해서 정리를 하면서 어쨌든 돈을 벌어야 개인회생 제도를 진행을 해서 돈을 갚는 거잖아요. 회생 절차 안에서. 그렇게 해서 영업을 계속하면서 거기에서 나오는 소득으로 지금 현재 나를 짓누르고 있는 채무들은 일단락시켜서 해결을 하고, 그 이후에 삼 년 후에는 어쨌든 면책을 받으면 채무가 다 소멸되는 거니까 그 시점부터는 이제 뭐 말 그대로 그냥 영업만 잘해서 진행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말씀하신 게 맞아요. 소상공인진흥공단이라든지 뭐 노란우산공제라든지 뭐 이런 데서 이제 각종 지원금이 나오는데 굉장히 뭐 낮은 이율로 제공한다든지 아니면 뭐 일정 기간은 그냥 이자만 내는 거치로 해놨다가 원금 상환이 이제 도래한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아 이거 안 되겠다 느끼시는 게, 이자 거치해서 이자만 낼 때는 사실 부담이 없으니까 크게 괜찮은데 원금과 이자를 같이 상환해야 됩니다가 다가오는 순간 이거는 안 되겠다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이게 일시적인 자금 수요를 통해서도 해결될 수 없는 문제라고 본다면 개인회생이 오히려 훨씬 나은 방안일 수도 있어요. 어, 그거는.